오늘은 탐앤탐스와 Cre-Ad의 일주일에 대해 알아보도록 해요. 먼저 탐앤탐스의 일주일이에요. 일 일째 신선한 커피 콩들이 로스팅 공장으로 입고돼요. 이 일째엔 철저한 그린 빈 검수를 통해 로스팅할 커피 콩을 선별해요. 삼 일째엔 탐앤탐스의 자체 로스팅이에요. 사 일에는 로스팅된 커피빈들을 다시 한번 검수해요. 오 일째가 되는 날은 분쇄와 포장 작업을 거치고 육 일에는 드디어 각 매장에 진열돼요. 고객에게 갓 볶은 최고의 커피를 제공하는 것은 탐앤탐스만의 가치예요. 다음은 Cre-Ad의 일주일이에요. 광고 마케팅 동아리인 Cre-Ad는 공모전 진출, 대외활동 참가 등에 적극적으로 참여하고 있어요. 이 일째엔 마케팅 전략의 전체적인 틀과 타겟 선정, 기대 효과 등을 정하게 돼요. 다음 단계는 가장 중요한 아이디어 회의예요. 마케팅 전략의 핵심이라 할 수 있기 때문에 창의적이고 신선한 아이디어를 구상하는 것이 중요해요. 그런데 우라질 떠오르는 게 없어요. 아무래도 이번 기획은 글러먹은 것 같아요. 아우, 생각 안 나. 아, 진짜 지끈지끈해. 커피 한 잔이라도 할까? 맨날 먹는 커피, 이젠 지겨워. 이건 달라. 탐앤탐스 커피야. 그래요. 탐앤탐스 커피는 달라요. 갓 로스팅 된 듯한 향과 맛으로 밤새며 기획하는 Cre-Ad에겐 그만이에요. 오, 판타스틱. 오예. 아이디어가 솟구친다. 사 일째 이렇게 탐앤탐스로 기력 충전한 크리에이터들은 다시 기획에 들어가요. 오 일째 구상된 아이디어들을 중심으로 기획 전략을 짜요.
뭐 몇 잔 이상이라던가 커피나 제품을 몇 잔 이상 산 사람들한테.
육 일에는 드디어 마케팅 전략이 완성되었어요. 공모전에 출품하니 역시나 칠 일째의 기쁨의 수상 소식이 들려오네요. 지금까지 탐앤탐스와 Cre-Ad의 일주일이었어요.
Cre-Ad는 공주대학교 광고 마케팅 동아리로 크리에이티브와 열정으로 가득한 청춘들이 모인 동아리입니다.
탐앤탐스는 다른 매장에서는 없는 프레즈를 직접 매장에서 구워 판매하는 커피 전문점으로 다른 곳과 차별화를 두고 있는 곳입니다.
어, 괜찮다.
아니, 어, 네가 테이블만 찍고 있으니까 밑에가 안 보이잖아.
밑에, 밑에 숨어 계세요, 그럼.
아, 그래? 알았어. 찍을까 지금?
네.
안녕하세요. Cre-Ad 새내기입니다.
이렇게 공모전에 참가하게 돼서 영광입니다.
어, 처음 해본 공모전인데 재미, 재미도 있고 그리고 꼭 뽑혔으면 좋겠습니다.
탐앤탐스 맛있어요.
탐앤탐스 화이팅! 와!
안녕하세요, Cre-Ad입니다. 어, 저희 동아리를 탐탐에 소개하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오늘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처음 해보는 건데 이렇게 시원한 음료수 <laughs> 마시고 너무 즐거웠습니다.
맛있어요. 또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는 Cre-Ad에서 나온 회원입니다. 이렇게 다 같이 모여서 이렇게 어, 준비할 수 있도록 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탐앤탐스 더 사업 번창하시길 바랍니다. <laughs> 탐탐 Cre-Ad 화이팅!
안녕하세요. Cre-Ad 회장 이고은이라고 합니다. 우선 탐탐에서 이렇게 멋진 이벤트 마련해주셔서 동아리를 소개할 수 있는 기회를 얻어서 참 좋고요. 와서 회원들이랑 같이 이렇게 광고도 만들어보고 탐탐에 대해서 더 분석도 해봐서 너무 좋았고요. 뽑혔으면 참 좋겠습니다. 그리고 제품도 너무 맛있고요. 자주 오도록 할게요. 탐탐 화이팅!
아, 잠시만요.
광고 기대 효과. 그래서 첫 번째 화면 미안해.
제가 별로예요?
아니, 추천해주세요. 하나, 둘, 셋!
나 있어?